와, 완전히 그림이다, 그림. 봐봐요. 여러분이. 이걸로 보니까 또 달라. 그지?
음,
풍경이 이렇게. 와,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김제 백산저수지?
백산저수지? 아, 여기가 백산저수지구나. 와, 너무 아름답죠? 어,
저수지도 상당히 크네.
왜, 굉장히 넓네. 꼭 저수지가 엄청 큰 거야.
음,
이거 이제 여기에서, 김제에서 여기를 좀 개발해서 약간 이렇게 관광지로 만들려나 봐요.
음, 아,
예. 우리 이제 임영자 가수님이 여기서 이제 나중에 황토길 노래도 부르고, 어, 하면서 이제 이 지역에 유명한 가수잖아요. 우리 임영자 님이. 원래 여기는 이제 임영자 가수님이 여기를 인수하려고, 인수했었어요. 했는데 딸하고 같이 하려고 했는데 딸이 안 하고 싶어 해가지고 다시 넘겼는데, 아, 진짜 너무 좋다. 왜냐면 여기서 이제 라이브도 하고 하려고 이렇게 계획했던 장소인데 잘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다 좀 찍어줘. 와, 아이고, 좋다. 아, 저 구름 좀 봐요. 저 구름. 응. 아, 이런 데서 살면 공기도 좋고 너무 여유롭고
음.
자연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노래도 한 자락씩 부르고 뭔가 그렇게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좀 여유롭게. 이쪽 한번 가볼까요? 우리? <laughs> 여기 봉숭아도 있네. 물밑에선 봉숭아. 응, 삐뚤삐. 와, 예쁘다. 봉숭아 꽃도 많이 피웠어요. <laughs> 이야, 봉숭아. 예쁜 봉숭아. 물밑에선 봉숭아. 보라빛, 보라빛 향기. 아, 여기 이 안에가 꽃인가? 저쪽, 이쪽이 꽃이 그런 건가? 안녕하세요. 밑으로. 와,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 층으로?
아, 내가 훨씬 시원하네. 가방 안 가지고? 그래.
가방 갖고 와야 된다, 가방. 우와, 야옹이 있네? 야옹이 있어.
음.
야옹이도 좀 찍어봐. 올라가면서 한번 찍어. 가방 가지고.
어, 멋있.
분위기가 또 달라요, 여기는.
음.
그러게요.
예.
아, 우리 둘이 같이 이렇게 찍어줘 봐봐.
아니요, 나 사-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해.
아니야, 그냥 우리 우리 이렇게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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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난 얼굴이 크게 나와서 나, 나 사진 잘 안 찍어.
그러면은 이 뒤로 가, 뒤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 사진 안 찍는다는 게 나는. 아, 여, 여기, 이거, 이거, 여기시나 봐요.
사진이 아니고 가수가 가수가 유튜브에도 다 올라와 있는데 뭘 또 사진을 안 찍어.
아니,
<laughs> 어, 멋있다.
아니, 여기, 여기나 봐, 여기나.
쳐다보고 있어.
여기가, 여기로 말하자면, 음, 동남아의 거리에 빠뽕이라는 거리가 있대.
응. 어, 응, 응. 아, 빠뽕 거리하고 비슷해.
거기하고 비슷하대.
느낌이 분위기가.
주인이, 어, 거기 놀러 갔다가,
음, 너무 영상으로 또 보니까 또, 뭐- 더, 또 멋있네.
음,
음.